시니어 소셜벤처 임팩트피플스 대표 신철호가 4060 신중년의 편의점 도시락 이용 행태 및 트렌드 조사를 진행했다고 9일 밝혔다. 이번 조사는 임팩트피플스의 4060 세대 전문 라이프스타일 조사 플랫폼 에이풀을 통해 2023년 6월 29일부터 7월 12일까지 40세 이상 남녀 342명을 대상으로 실시됐다. 1인 가구의 증가와 가파르게 오르는 외식비의 영향으로 소비자들의 주머니가 점점 움츠러드는 시기에 편의점 도시락이 인기를 끌고 있다. GS25는 김혜자 도시락을 6년 만에 재출시하며 누적 판매량 100만 개를 돌파했고, CU의 백종원 제육 한판 도시락은 출시 2주 만에 100만 개가 팔렸으며 세븐일레븐의 주현영 비빔밥은 출시 후 6일 만에 60만 개가 팔린 바 있다. 임팩트피플스는 4060 신중년이 얼마나 편의점 도시락을 이용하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먼저 신중년의 편의점 도시락 구매 경험 여부에 대해 물었다. 그 결과 무려 96.2%의 응답자들이 편의점 도시락 구매 경험이 있다고 답했다. 편의점 도시락 구매를 한 적이 없는 이들은 3.8%에 그쳤다. 이어 편의점 도시락을 구매하는 신중년에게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는 도시락의 편의점이 어디인지 묻자 GS리테일의 GS25가 50.5%의 응답률로 1위를 차지했다. 작년에 동일 조사 결과 46.3%보다 4.2% 상승한 수치를 보이며 수위를 지켰다. 2위는 BGF리테일의 CU 38%로 나타났고 코리아세븐의 세븐일레븐이 8.8%의 응답률을 보이며 3위에 올랐다. 다음으로 4060에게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구매하는 이유 복수 응답에 대해 물었다. 그 결과 간단하게 한 끼를 먹기 위해서 편의점 도시락을 구매한다는 응답이 66.3%로 가장 많았다. 이어서 싸고 맛있어서 41%, 물가가 너무 올라 식비를 절약하기 위해 25.5% 순이었다. 이 밖에 유명 셰프가 만들었다고 해서 12.5%, 유명한 식당과 콜라보한 제품이 출시돼서 9.4% 등 다양한 답변이 있었다. 4060 신중년이 생각하는 편의점 도시락의 적정 가격대는 얼마일까? 이에 대해 4,000원 이상 5,000원 이하가 적정하다고 응답한 이들이 56.5%로 가장 많았다. 그 뒤를 5,000원 이상 6,000원 이하가 19.1%, 4,000원 이하가 18.2%이었다.
아울러 도시락 외에 선호하는 편의점 식사 대용 식품은 무엇인지 물었을 때 김밥을 선택한 응답자가 51.1%로 가장 많았다. 2위와 3위는 각각 삼각김밥 44.7%, 샌드위치 40.7%로 나타났고 라면 29.8%, 볶음밥 12.2% 등도 높은 비중으로 언급됐다. 임팩트피플스의 에이풀 서비스는 해외 최초 4060 세대 전문 라이프스타일 조사 플랫폼으로 4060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 신중년 타깃 기업을 위한 트렌드 진단 및 예측 자료 공유, 시니어 제품 리뷰, 정보 제공, 시니어 온라인 일거리 개발 등 시니어 산업 발전을 돕고 있다. 에이풀은 높은 구매력으로 여유로운 장밋빛 인생 이막을 시작한 액티브 시니어를 의미하는 신조어 어세대에서 따왔다.